이곳 광장에만 현수막이 조금 남아있네요. 사람들이 모이겠다 싶은 곳은 전부 다 그냥 철조망으로 다 막아버렸어요. 음, 내가 현수막을 걸던데도 이렇게 다 막아놨네요. 음, 여기 시의회 앞에도 다 막았고 시청 앞에도 다 막았고, 문재인이 두렵긴 두려운가 봐요. 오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쫄아서 발발 떨 거면서 권력을 왜 찬탈을 해요? 네? 자, 보이죠? 여기도 저 차량 사이로 보면 하나하나 다 보일 거예요. 자, 이렇게 철망으로 다 감-, 둘러싸 놨습니다. 프레스센터, 파이낸스, 광화문 광장으로 해서 다시 동화면세점으로, 대한문으로, 시청 앞 광장까지. 지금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. 어, 저 철망으로 된 철담을 안 갖다 설치한 데가 없네요. 저들은 명분은 코로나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, 실제는 국민들이 정부에 항의하는 게 두려운 거죠. 자신들이 죄를 너무 많이 졌으니까. 그러면 죄를 져서 국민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죄진 거 빨리 잘못했습니다, 항복하겠습니다 하고 물러서야 비로소 자신들의 목숨도 보존하고 이 나라도 안전하게 지켜질 거라는 거 생각해 봐야 될 일 아닐까요?
자, 문재인 스스로 무덤 팠으니 어떻게 해야 돼요? 그 무덤 속에 들어가서 흙으로 덮어주기를 기다리느냐, 아니면 무덤을 다시 메꾸고 제자리로 돌아가느냐. 그건 우리가 아니고 문재인이 스스로 선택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의 선택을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저는 지금까지 요 한 바퀴 돌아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광장의 사정을 말씀드렸어요. 저는 미래비전의 윤석진이고요. 여러분들이 저희의 방송을 많이 봐주셔서 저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재밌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데 일조할 수 있도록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눌러주시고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그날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필승! 감사합니다.